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무릎 관절염엔 정말 다양한 치료법도 있지만 예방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예, 대표적인 예방 방법으로 대퇴사두근 근력 강화 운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 네.
우선은 발목을 자기 몸쪽으로 최대한 구부리고 무릎을 앉은 자세에서 쭉 펴는 운동입니다.
음, 아, 네.
무릎을 쭉 편 상태에서 열을 세고 내려놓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두 번째는 월 슬라이딩, 벽에 기대서 내려오는 운동 방법이 있습니다.
네.
몸을 벽에 밀착시켜서 붙이고 발을 앞으로 살며시 내밀어서 무릎이 반쯤 구부러지게 내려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음,
무릎이 반쯤 구부러진 상태에서 몸을 고정을 시키고 열을 세고 다시 천천히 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세 번째는 하프 스쿼트라는 자세가 있습니다. 무릎을 어깨 넓이로 벌린 후에 앞으로 나란히 자세, 기마 자세를 하고 엉덩이를 뒤로 뺀 채 무릎을 반쯤 구부리는 자세가 되겠습니다.
음.
이러한 자세로 열을 세고 일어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정말 일상생활 속에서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운동법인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렇게 관절 건강만큼 우리 몸에서 중요한 게 없죠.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모든 것이 다 관절 덕분이기도 하니까요. 잘 아끼고 지켜줘서 건강하게 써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원장님, 이게 마지막으로 헬스톡톡 시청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이러한 관절은 평소에 본인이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그 질병으로 연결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관리와 예방법이 가장 중요하고, 이러한 것들을 하기 위해서 해당하는 재활의학과 전문의를 방문하여 본인에게 알맞는 운동과 예방법이 어떤 것인지를 알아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예.